자, 오늘의 연예인지 방문 초대 게스트는 바로 버터플라이 나비씨입니다. 오, 야, 왜?
안녕하세요.
<laughs> 아니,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
누나를 위해서 선물을 가져왔어.
진짜로? 아니 남순이가 애가 됐다니까. 저번에도 막 홍삼을 주고 막 곰인형까지 주더니. 너 저기 문 앞에 못 봤어? 곰인형 있잖아, 네가 준 거.
뭔 사이도 아닌데 내가 좀 악세사리 그래서 잘 때 그래도 이게 옆에다 두고 자든가 아니면 껴안고 자라고.
진짜? 아니 항상 현관 앞에 놔둬.
진짜?
그래서 나는 아침 저녁으로 저 곰돌이를 보면서 너 생각을 했는데.
이거 믿어도 돼?
<laughs> 나는 맨날 보면서 아 우리 남순이가 이거 줬지 줬지 나 이렇게 생각했지.
그래?
그럼.
안 통하는데.
<laughs> 이거 봐.
진짜네? 와, 야.
내가 우리 집에 있는 다른 인형들은 다 좀 정리를 많이 했는데 얘는 진짜 내가 남순이한테 받아가지고.
응. 와.
너가 7만 원 주고 샀잖아.
택도 안 돼. 진짜?
가격표를 네가 안 띄워줬더라고.
야, 거짓말 탐지기 가져와봐. 이거 내가 볼 때는 오늘 내가 온다 그래가지고 급하게 공수해온 것 같거든?
아니야. 이거 얘가 나를 항상 내가 이 집을 나설 때, 이 집에서 들어올 때 나를 항상 이렇게 맞이해주고 나의 지킴이라고.
진짜?
좀 벗을게. 외투 좀. 집에서 외투 입고 있으면 이상하잖아.
아, 그지. 그지. 집에서. 나도 그럼 편한 옷 좀, 나,
그래. 뭐 잠옷 좀 줄까?
잠옷? 잠옷 좋아.
<laughs>
잠옷 좋아.
아니 운동하고 와가지고.
운동?
응, 나 지금 옷 좀 갈아입고 올까?
아니, 운동을 했, 이러고 운동해? 누나?
아니 이거는 이제 겉에 옷을 입은 거고 속에 요가복을 입었죠.
난 준비 못 했는데?
에? <laughs> 뭘?
요가복?
아 요가 하려고 나랑?
아, 나 요가 준비 못 했는데, 누나?
아니 그냥 뭐 운동할 때 이렇게 입는 거지 뭐.
아, 이렇게 입는다고?
아 이거.
나 근데 별명, 나 알아, 누나.
뭔데?
나동석.
<laughs> 나동석?
팔게요, 이거.
야 잠깐만.
팔게요.
내 어깨가 넓은 게 아니고 얘 어깨가 좁은 거예요.
내가 이상한 거지?
응.
그건 맞아. 그, 뭐야. 누나. 봐줘, 방송은 방송으로? 어깨 좀 줄여. 아치.
아니 너가 넓혀. 그게 빠르지 않아?
선물 일단 선물. 하자.
아 아니 아유. 감사하게 받을게요.
네.
열어볼게요.
마음만 좀 이렇게.
아 뭐야? 뭐 이런 취향이니?
어떻게? 오, 맞아요.
스타킹을 줬어요, 여러분.
아, 그래서 준비를 했어.
검정색, 검스네, 검스 심지어.
스타킹 검쓰지.
이거 뭐 내가 신고 와야 되니? <laughs> 신을기가. 이것도 뭐야?
딱 이런 느낌.
우와! 크리넥스 휴지네요. 아니, 나 너무 좋은데? 난 스타킹보다도 솔직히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.
그래?
응.
자, 그건 그렇고 다른 게 있어.
또 있어? 메인이 있지?
메인 있지. 그거는 장난이고.
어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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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뭐야?
메인.
이거 진짜?
응.
어머머머, 어머. 스탠드?
응. 진짜 산 거야 이건.
이쁘다. 근데 진짜 이쁘다.
나는 협찬 같은 거 안 받아.
여러분, 너무 예뻐. 야, 이거 되게 비싼 데서 산 거 같은데?
그래?
응.
꽤 비싸.
아니, 그러니까 되게, 야, 나 너무 마음에 들어.
그래 돈 들여서 산 거야 진짜.
야, 고마워. 요리?
응. 메인 가져와. 없어.
아니, 여러분, 이거 너무 예쁘고 나 진짜 마음에 들어요.
메인 진짜 없어.
진짜?
응.
꺼내봐. 뭐 여기 숨겨놓은 거 아니야?
아, 없어 진짜. 자, 여기서 인터넷 감성은 이 순간 웃음 내놔.
응. 응. 응.
뭐냐? 연예인 전화.
연예인한테 전화를 하라고?
안 받은 말고.
할 수는 있다, 할 수는 있는데 내가 그냥 뭐 뜬금없이 하는 건 이상하니까 내가 지금 너랑 있잖아.
응. 응.
근데 맨 처음엔 너라고 얘기 안 하고 썸 타고 있는 사람이다. 아, 남자친구 생겼다 이러면서 전화를 해서 그 친구의 반응을 보는 거지.
응. 우선 고마워. 여성분이야 남성분?
여성분한테 할게요. 근데 저랑 친한 동생인데 EXID 솔지 씨.
어.
솔지야,
응, 아, 누워 있었어.
잤어? 언니 남자친구.
야, 갑자기?
<laughs> 남자친구를 이 사람하고 해도 되나 안 해도 되나 약간 내가 썸 타고 있는 사람이 있거든 요즘에.
갑자기?
잠깐만 인사만 한번 해볼래?
내가 썸 타는 되는 거야?
저 안녕하세요. 아, 네.
아, 안녕하세요.
네. 네. 여쭤봐도 되죠?
뭘요?
나비에 대해서
응?
아실 거 아니에요?
아, 언니랑 많이 안 친한가 보다. 나비라고 하는 거 보니까.
아니 이분이 누구냐면은 밝혀도 돼?
말해. 내가 말할까?
아, 너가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는데 그 남순이라고 알아?
어, 나 이름은 들어본 것 같아.
되게 엄청 그 방송 열심히 하고 그런 친구인데.
그래, 썸 탄다고?
<laughs>
아, 반갑습니다. 아, 솔지 씨, 네.
맞아.
언제 한번 그럼 뵐 수 있을까요? 사적으로?
아유, 야, 뭘 솔지를 어떻게 봐.
아, 언니랑요?
네, 같이요.
아, 언니랑 사귀시면은 보겠죠.
그치, 우리가 잘 되면 보겠지.
사실 사귀어요.
응, 잘 되면은 오늘부터?
아니요, 원래 사귀고 있었는데.
아, 진짜요?
네, 제가 근데 말 안 했어?
아, 얼마나 되셨어요?
지금 아, 저한테 물어본 거예요? 2달 됐어요. 2살.
뭐야?
2달이요. 2달이요.
두 달?
네.
두 달, 두 달 너무 쓰셨다. 일주일 정도면 믿으려고 했는데.
안 통하나요? 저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 지금 방송 중. <laughs>
응?
아프리카TV 아시죠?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.
그래, 인사 한번 해줘, 솔지야.
네.
아, 방송 중인데 둘이 사귀는 건 맞아?
네. 네.
지금 10,000명이 우리 사귀는 거를 알게 됐어.
아, 그냥 하나 여쭤볼게요. 다른 분들은 축복을 해주시는데 진짜 축복하시나요?
제가 좀 형부들 분을 봐야 축복할 것 같은데?
아니, 그래, 뭐, 한 번도 못 보셨어요, 저?
네.
알겠습니다. 그래요.
<laughs> 솔지가 바빠, 지금.
응.
몰카 형식으로 이렇게 반응 어떨까? 주위에 친한 사람. 이걸 보려고 했던 거거든요.
아, 대박이네.
네.
아, 저 인사할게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 EXID 솔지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제 채팅창이 지금 실시간으로 안 보이실 텐데 엄청나게 반가워해 주시고 계세요, 진짜로.
와. 그니까 다들 너무 좋아하고 계셔.
아, 진짜요?
네.
아, 반갑습니다. 우리 님도 너무 오늘 반가웠습니다.
영광이었고요. 제가 그 좀 막 솔지 씨 뭐 이렇게 좀 이렇게 하는 거 불편하셨다면 죄송하다고 말씀드릴게요.
아, 아, 전혀, 전혀, 전 괜찮아요.
네.
아, 좀 아쉽다.
방송이라 약간 그랬습니다.
둘이 사귀지. 두 분 방송 잘 하시고요.
감사합니다.
고마워. 내가 전화할게.
아, 연락해요.
아, 음.
네, 안녕.
야, 근데 아까 내가 전화했다가 지금 아까 끊어진 친구 있잖아. 해볼까? 지금 해볼까?
응, 누군데?
유재환이라고.
아니, 눈빛이 달라지네.
뭐라고 하셨습니까?
재환아,
아이고.
뭐 새벽에 뭐 이렇게 목소리가 up돼 있어. 그리고 나 재환이한테 고민 상담하려고 전화했어.
아, 물론이죠, 누나. 누나의 고민을 확실하게 해결해 드릴게요.
<laughs> 아니, 연애를 좀 시작하려 그래.
뭐예요, 누나. 근데 무슨 일이에요?
<laughs>
해야죠. 그럼요, 그럼요. 봄이에요.
봄이지.
네.
남순이라고 알아?
아니, 저 잘생기신 분 아니에요, 그분?
맞아, 맞아. 너 아는구나.
어, 사귄다고요?
아니, 이제 사귄 건 아닌데, 이제 시작하는 조심스러운 단계인데, 너무 뭐 얼굴 잘생겨서 여자가 많지 않을까?
제 생각에는.
좀,
그래도 그 사람마다 다르더라고요. 또 진중한 사람들은 되게 진중하더라고요.
걔 그 방송 같은 거 딴 거 보면 맨날 여자 게스트들 엄청 오고.
네네네. 네네. 누나, 그런 마음이라면 안 사귀는 게 맞아요.
<laughs>
그러니까 그게 신경 쓰이면 안 사귀면 돼요.
나 너무 신경 쓰여. 내 남자가 그렇게 하는 꼴을 나 못 보겠다.
그거 남순님께서는 뭐 그렇잖아요. 방송하시고 그러시니까 막 깊게 이렇게 의미를 두고 하는 행동이 아니라면 그냥 누나로서 네, 방송으로 하는 거라면 그냥 방송으로 받아들이셔도 되고.
응. 그치, 방송으로 하는 거겠지, 걔는? 응. 응. 너 누나 어때?
제가 누나를요?
아니, 나 같은 여성, 나 같은 여자.
그러니까 저는 기센 여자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
야, 내가 뭐가 기가 세. 나 얼마나 여린데, 여리디 여려.
그러니까 기센 사람은 보통 내가 뭐가 기세라고 얘기를 해요.
응. 재환아, 근데 할 말이 있어. 사실 지금 그 남순이가 옆에 있는데
네.
안녕하세요.
몰카야. 미안해.
우와! 방송중이에요 그러면?
안녕하세요. 진짜 아시는 거 맞죠?
유튜브 이게 키면 되게 자주 뜨시더라고요, 개그 영상에.
그래, 그래. 많이 나오잖아.
예.
저 꼴보기 싫은데 자주 떠서 죄송합니다. <laughs>
아니요, 저는 그렇게 생각한 적 없어요. 진짜 멋진 사람인데 계속 뜬다는 거는 우리나라의 굉장히 발전적인 상황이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정말 정말 환영합니다.
아니.
예.
네.
그냥 저는 누나랑 하고 싶어 할 거예요. 그리고 남순님도 노래 잘하세요?
그러니까 우리 만나야지.
후회하고 있는 내게.
약간 발라드 같은 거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.
진짜 너 이런 식으로 곱하니, 재환아?
남순님 같은 경우에는 유튜버시잖아요.
응, 응, 응.
근데 이제 유튜버시면서 인플루언서인데 어떠한 그런 그 요즘에는 유명한 사람들이 나를 찾았을 때 팬에 대한 보답이 내 컨텐츠가 많아지는 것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유튜브의 그런 어떤 영상이나 아니면 진입력이 나타나는 것도 있지만 새로운 컨텐츠로 조금 내 팬들한테 보답하는 것. 그게 바로 음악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면서 노래 방금 잘하시는데 제 생각에 노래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참 좋지 않을까라고
어머머머.
이거 앵커세요?
생각을 해요.
그러니까 야, 너 대사 외웠니?
<laughs>
외웠어?
저 대본을 쓰고.
기계야. 기계야, 얘는 내가 전화할게, 내일.
네요. 네네. 남순님 잠깐 바꿔줄 수 있으세요?
어, 얘기해, 얘기해.
네, 남순님.
네, 네, 네.
네, 음악하는 것에 대한 그 열정을 버리지 말아요. 알았죠?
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네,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.
언제든 연락주세요.
아, 고맙습니다.
고마워, 고마워.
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
엄마 반응 봐볼까?
어머니 이 시간에 안 주무셔?
아이고, 고생한다, 우리 아들.
예전엔 이 시간에 엄마 잘 거 알고 전화 안 했는데 내가 여자친구가 생겼거든.